자, 오늘은 몇 시 출발하셨어요, 우리 대표님?
8시 반? 네.
8시 반. 그래요. 얼마 안 돼. 대한민국 다 일일 생활권이잖아. 아침 8시 반에 경남 양산에서 출발하셔가지고 오후 1시 예약으로 하시고 오신 우리 대표님이 옆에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차는 바로 레이입니다. 레이. 레이인데 우리 대표님은 이 캠핑을 지금 하고 계시는데 이게 아내분 차래요. 아내분 차인데 아내분이 이제 직장 생활 하시면서 차를 이제 쓰실 일이 있어서 레이를 구매하셨는데 이미 캠핑을 하고 계셨다고 합니다. 캠핑을 하고 계셨는데 이게 올라가서 뭔가 남들하고 다른 삶을 누리고 싶은 거죠. 그리고 짐도 싣고. 네, 그래서 레이 탐나는 랙 롱 버전입니다. 롱 버전. 롱 버전에 풀옵션. 다 풀옵션. 그냥 풀! 예, 대한민국은 풀이 참 좋죠. 그래서 우드가 깔려있고 사다리랑 사다리 브라켓도 들어가 있고 테라스 가드, 난간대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특히 우드 같은 경우에는 관리가 필요 없는 우드, 비를 맞건 햇빛을 맞건 네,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 우드가 올라가 있는 제품입니다. 근데 영상에서 우리 인트로 되는 부분에서 여러분도 아마 보셨을 거예요. 원래 우리 대표님은 레이에 이 roof rack이 달려있던 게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뭐 그냥 깡통차도 뭐 기본 아무것도 없는 것도 있지만 우리 대표님은 루프 박스가 달려 있었습니다. Roof box. Roof box가 달려 있었는데 루프 박스에 가로바 조합이 돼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레이 같은 경우에는 문 자체가 이렇게 열리는가 하면 뒤쪽은 이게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슬라이딩 도어. 그리고 반대쪽도 슬라이딩 도어가 아닙니다. 반대쪽은 앞에처럼 문이 도어로 열리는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가로바라는 게, 레이에는 가로바라는 게 정확히 말하면 저는 없다고 말씀드립니다. 없다고. 그러면 시중에 나와 있는 가로바는 뭐냐?
예, 저는 그걸 왜 가로바라고 떳떳하게 파는지 잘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제조업 15년 차한 장본인이 말씀드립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 양쪽 뒤쪽에 양쪽의 문에 이 형상이 원래는 가로바라는 게 나오려면 같이 나와야 돼요. 형상이 같아야 돼요. 차가. 우리 대표님은 직업이 설계를 하시는 분이랍니다. 그러면 대표님이 설계를 하신 분이니까 더 이해가 잘 되시겠지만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가로바는 어디다? 툴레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툴레. 이 회사는 100년이라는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100년의 역사를. 근데 이 회사에서 전 세계에서 출시하는 모든 차종의 가로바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 회사에서도 대한민국에서 출시되는 레이 전용으로 가로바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왜냐? 아니, 내가 말한 게 맞잖아. 도어 형상 자체가 다르니까 가로바 풋이 보통 세트로 나오거든요. 좌측이 있으면 우측이 똑같아요. 예, 대칭만 될 뿐. 우리 대표님은 잘 알고 계실까? 대칭. 예, 대칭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차는 대칭이 될 수가 없어요. 왜냐? 차 구조가 틀리니까. 문이 벌써 다르잖아, 벌써. 여기만 슬라이딩 들어있잖아. 그래서 대칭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툴레라는 곳에서도 레이 전용 가로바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어거지로 레이용으로 막 개조를 한다든지 막 어거지로 막 합니다. 말 그대로 어거지예요, 어거지. 실제로 저희 손님들이 요 가로바를 많이 달고 오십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떼고 가십니다. 왜냐? 저희 영상 찾아보시면 많이 있어요. 이게 어거지로 하다 보니까 이탈이 돼요. 이게 막 들썩들썩해. 안 맞으니까. 어거지인 거야, 어거지. 그러다가 차가 또 쪼이다가 찌그러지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가로바 가격이 싸냐? 가로바 가격이 보통 툴레 제품 기준에는 50만 원대에서 60만 원대입니다. 예, 저희 제품, 예, 숏 버전은 60만 원대죠. 그러면은 이 위에다가 가로바 대용으로 이게 딱 레이 전용으로 나온 거를 쓰라는, 제가 뭐 어떻게 보면 영업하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쓰려면 제대로 된 걸 쓰시라 이거예요. 저는 그 얘기를 강조하고 싶은 겁니다. 예, 괜히 이렇게 나와서 내리시잖아. 예? 내리시잖아. 이게 위험한 거라고. 이게 나 잘못되는 건 괜찮아. 운전자가 사고 난 거 자기 책임이지. 근데 이걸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피해를 보면은, 예, 얼마나 끔찍합니까? 예, 나 하나쯤이야. 예, 이런 마음을 갖고 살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분명한 거는 꼭 레이 전용 제품을 쓰셔라 라고 강조를 하겠습니다. 저희 제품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탐나는 랙 롱 버전입니다. 롱 버전. 네, 롱 버전이라는 거는 지금 차의 풀 사이즈로 다 덮었어요. 가장 길어요. 깁니다. 그래서 저희 루프킹에서 가장 제 기억이 남는 분이 한 분 계신데, 아까 우리 대표님께 말씀드렸지만 제주도에서 소방관 부부 분께서 레이 EV를 타고 오셨었습니다. 제주도에서 배를 타고 소방관 부부가 레이도 그냥 휘발유도 아니고 레이 EV를 타고 전기차를 타고 왔다, 제주도에서. 그러면은 충전만 해도 몇 번 했을까요? 한 세네 번 했을 겁니다, 분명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달고 가셨는데, 키가 그때 당시 그분이 188이셨습니다. 소방관 분이. 예, 그리고 위에 올라가서 쫙 누우시더라고요. 왜 갑자기 제가 그 얘기를 했냐? 우리 대표님이 아까 제가 대표님 이걸 하신 이유가 뭡니까? 라고 여쭤봤는데 뭐라고 하셨죠?
잘라고요.
네, 잘라고요. 네, 위에 올라가서, 그러니까 나는 남들하고 좀 다른 취향을 가지고, 정말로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신 게 여기서 몇 번이나 자려고, 아, 그거는 내가 하고 싶은 사람 마음이지. 그렇죠? 근데 캠핑을 하다 보면은 남들과 다른 삶을 누리고 싶기도 하고, 특히 서울에서 같은 경우는 여의도의 10월경이나 뭐 가을이 되면은 여의도 불꽃 축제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지자체에서도 가끔 많이 하죠. 그때 저희 루프랙의 위력이 아주 발휘가 제대로 됩니다. 사람들 인파가 많은데 가서 차 세워놓고 위로 올라가면 돼. 예, 유튜브 검색하시면 저희 고객분들이 그렇게 하는 모습, 예, 여러분 쉽게 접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올라가서 뭐 낚시하신 분들, 뭐 차 마시는 분, 다양각색 뭐 정말 개인 취향에 맞게끔 많이 계시는데, 뭐 그것뿐만 아니라 원래 이게 뭐 사람이 올라가라고 만든 건 정확히 아닙니다. 그러나 그렇게 다양하게 쓰고 계시고, 그리고 이 위에서 이게 남들과 다르게 차도 한잔 마시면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뭔가 특별함을 누릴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영상에서 보시면은 제가 한 손으로 roof rack을 들었었습니다. 가볍게 경량화라는 거죠. 경량화. 소재가 풀 알루미늄입니다. 풀 알루미늄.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예, 요새 지금 풀 알루미늄. 자, 풀 알루미늄입니다. 소재가. 근데 제가 사실 힘들어. 이건 뭔 소린가? 제가 힘들다고 하니까 무슨 소리인지 이해 잘 못하셨나요?
네, 잘 모르겠어요.
자, 여러분께 현실을 고하겠습니다. 자, 미국의 대통령은 지금 현재 트럼프입니다. 트럼프가 지금 뭐 하고 있죠? 관세 전쟁을 하고 있죠. 관세 전쟁. 관세 전쟁을 하면서 어떻게 됐냐? 철강 쪽, 철자재 쓰는 회사들이 지금 난리입니다. 미국 자사, 미국 내에 있는 철강 회사를 키우기 위해서 전 세계에 있는 데들 관세를 붙여가지고 심지어 지금 자재값이 어마무시하게 올랐습니다. 특히 알루미늄 말도 못합니다. 가격을 저희가 인상을 하지 않고 제사를 제가 깎겠다는 거예요. 네. 1, 2만 원짜리 아니잖아. 비싸. 비싼데 여러분 돈 주고 우리 대표님도 경남 양산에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는데 제가 가격까지 올리면 얼마나 섭하시겠어요. 섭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런 제 속 사정도 있다고요. 그러나 예, 여러분께는 제가 항상 제 가격 가지고 장난친 적이 없고, 그리고 우드도 관리가 필요 없는 우드. 그리고 보시면 네, 차가 흔들립니다. 세게. 자, 우리 대표님이 여기서 아까 뭐라고 했죠? 주무시고 싶다고 했잖아요. 이 주무시고 싶어 했던 모습을 제가 한번 여러분께 한번 우리 대표님이 올라가셔서 한번 누우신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머리는 앞에 쪽으로.
으차.
여기를 베개 삼아 한번 누워보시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천천히 좀 내려가셔도 됩니다.
아, 좋네요.
어떠신가요?
아, 좋네요.
네, 한번 뭐 움직여 보시죠.
<laughs> 아유, 세상에. 아이고, 좋네.
네, 네, 네.
아유, 좋네. 아이고.
우리 대표님이 체격이 좀 크십니다.
네.
체격이 크신데도 불구하고 키도 크시고 한데 이게 올라가셔도 전혀 지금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네.
딱 이래도 되네.
그리고 이 안에서도 뭐 지금 차도 드실 수 있고, 뭐 지금 우리 대표님이 원하신 대로 잠을 주무시다고 <laughs> 하시다는데, 예, 그 바람이, 예, 날씨가 좋죠. 예, 제가 봤을 땐 요새 같은 날 좋은 것 같아요. 주말에 벚꽃이 요새 한창 폈잖아요. 벚꽃 밑에서 있으면 벚꽃이 떨어지면서 맞으면서 잘 것 같아.
네.
예, 그 감성 꼭 이번 주에 한번 누려보시길 하는 바람을 한번 제가 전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대표님, 지금 이제 설치가 다 끝났고, 그리고 위에 올라가서 대표님이 그리시던 그림을 지금 실제로 좀 해보셨습니다.
네.
단 전화 한 통으로, 하셨습니다. 자, 대표님, 이게 올렸는데 혹시 지금 이제 눈으로 저 설치하는 모습도 다 보셨고 한데 궁금하신 게 있다면 뭐 편하게 질문하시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글쎄요, 딱 부쩍 이렇게 생각이 나진 않는데, 뭐,
버떡 생각이 안 나시는 겁니까? 아니면 제품이 완벽한 겁니까? <laughs>
제가 생각한 유튜브에서 보고 본 그대로라서 좋습니다. 아까 뭐 말씀드린 대로 사람이 한 몇 명까지 올라올 수 있냐, 뭐 그게 궁금한 거. 네.
자, 우리 대표님이 아까 그 얘기를 하셨어요. 질문을 이제 사전에 저희가 이제 대표님이 이제 궁금하신 게 있으면 물어보십시오 했는데, 예, 하셨던 얘기가 뭐냐면 사람이 여기에 몇 명이 올라갈 수 있냐라는 질문을 하셨어요. 아, 첫 번째, 사람이 몇 명이 아니라 얼마만큼 무게를 실을 수 있냐.
아, 네, 내하중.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이 몇 명 정도 올라가죠. 두 가지 질문을 하셨는데 제가 이렇게 정의를 드렸습니다. 평상시에 주행하실 때, 어디 이동하실 때는 짐을 실을 거 아닙니까? 주행할 때 사람이 이렇게 타고 이동하진 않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큰일 나겠죠. 그래서 짐을 가지고 이동할 때는 저는 항상 안전상 50km 이내라고, 내이뿐만 아니라 모든 전차종 50km 이내로 짐을 잘 수납해서 다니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거는 주행 중인 상황인 거고, 그리고 우리 대표님이 차가 정차된 상태에서, 안전하게 정차된 상태에서 이제 하는데 혼자만 올라가시면은 뭐 상관없지만 또 아내분도 계시고 뭐 다른 지인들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성인 4분 정도는 이게 충분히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올라가서 이제 둘둘 앉아가지고 차 한잔 마시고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렇게 하셔도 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무게로 따지면은 성인이 보통 평균 성인 남자 70kg 잡으면은 7, 4, 280kg입니다. 280kg 네 분이 여기서 뛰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게 저희가 설계를 했으니까요. 궁금한 게 좀 답변이 됐을까요?
아, 좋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대표님 양산에서 아침 8시 반에 출발하셔가지고 1시에 도착하셨습니다. 쉽지 않은 걸음이셨죠? <laughs> 네, 쉽지 않은 걸음이셨는데 대표님처럼 이렇게 레이로 캠핑하기 위해서 좀 고민하신 분들이 계세요. 계시는데 망설이신 분도 계실 것이고 대표님처럼 실행으로 바로 옮기신 분도 계실 텐데 대표님이 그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 이상입니다. 일단은 캠핑을 하는데 항상 이렇게 텐트인데 이 위에서 이렇게 시야를 가질 수 있다는 거는 이거는 뭐 거의 독보적이죠. 꼭 추천드립니다. 진짜.
독보적이기도 하고, 그리고 평상시에 레이에다가 우리가 캠핑한다고 하면 사람이 짐이 많아요. 항상 우리는 미니멀로 가기를 마음속으로 원하나 실제로는 미니멀이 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우리가 자연 속으로 나가는데 전기를 끊고 나가는데도 전기가 필요할 때도 있고, 그리고 아이스박스도 갖고 가고 아이스박스가 아니고 큰 뭐 냉장고를 갖고 가고 싶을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러다 보면 짐이 꽉꽉 차게 되는데 이제 그런 짐들을 위로도 분산해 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에는 짐도 싣고 캠핑 가서는 여기서 누워서 그리고 즐기기도 하고 차도 마시고 view도 보고 꽃잎도 마저보고, 이런 식으로 정말 남들과 다른 색다름을 우리 대표님께서 앞으로 아내분하고 즐기실 거라고 믿으면서 자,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대표님처럼 뭔가 색다른 걸 원하신 분들, 그리고 뭔가 내 차에 뭔가 좀 특별함을 주고 싶은 분들을 여러분을 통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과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루프킹은 단순히 자동차 용품을 만들지 않아요. 일상생활 속 편안함과 실속을 줄 수 있는 아이템 랙 하나를 만들 때에도 우리는 많은 것을 생각하면서 기획을 하고 설계를 하고 제작을 하고 있답니다. 당신을 위해, 당신의 가족을 위해 Looking for your life. 제품이 아닌 만족감을 파는 Looking for life to the perfect quality. Looking for your dream.
감사합니다.